네, 오후장 브리핑 해드리죠. 선물 열 개 중에 다섯 개 다시 재매도 완료하셨죠. 어, 이백칠십이 점 팔에서 딱 이 포인트 다시 올려놨었습니다. 이백칠십사 단에서 어디서 매도했든 오늘 이백칠십삼을 붕괴하지 않는 한 장 끝날 때까지 내일 대응하세요. 내일. 아직까지 미국 시장이 계속 올라갑니다. 이제 한번 부러지는 날 우리 지수는 어떻게 또 작동하는지 한번 보시고요. 아까 이제 콜 챙겼죠? 이백, 일 점 영대 이백팔십짜리 챙기고 이동하라고 했던 이 이백팔십이 점 오짜리는 이거 영 점 오 깨면 무조건 끊어야 돼요. 그리고 다시 또 이백육십오짜리가 영 점, 얘는 영 점 칠공 잡으세요. 그리고 또 일 점 영 오면 또 챙겨요. 오늘 그런 거 매매 여러 번 있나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미결제 약정 공부해봐요. 이제 여덟 가지 에너지가 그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죠? 미결제가 줄이면서, 줄이면서 미결제 줄었어요. 그러면서 선물 매도가 삼천억, 오천억 되면 시장 더 급락합니다 라고 했는데 지금은 어때요? 미결제는 마이너스가 났는데 뭐가 달라요? 뭐가 달라요? 아까 이천억 넘었던, 이천억 넘었던 선물 매도가 칠백억 매도로 줄었습니다. 그럼 이 얘기는 뭐예요? 간단히 얘기해서 미결제는 줄었어요. 그러면 뭐가 선물 매도 수량이, 매도가 아까 이천육백 개였던 게 개수로 보면 이천육백억 매도했던 게 칠백억이니까 매도 에너지가 청산된 거죠. 줄었죠. 그럼 뭐예요? 매수 들어왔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이백칠십이 점 팔에서 이백칠십사 점 팔까지 올린 겁니다. 이제 또 어떻게 돼야 돼요? 미결제가 늘려서 죽이든 이게 또 계속 마이너스 돼요. 그러면 이게 더 빠지려면 어떻게 돼요? 이제 칠백억이 장 끝날 때 또 이천억, 삼천억 되는지 봐요. 그러면 오전에 저점까지 또 공격할 겁니다. 지금 영역은, 지금 영역은 여러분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어, 이 삼십 분봉 갖고 딱 봐요. 삼십 분봉. 선물에 삼십 분봉 갖고 보면 제가 항상 박스를 그려드리는데 지금 이백칠십을 저는 붕괴할 거라고 봅니다. 언제인지 모르지만 이거 붕괴예요. 내일 당장 붕괴할지 다음 주에 붕괴할지 모르겠지만 이게 붕괴한다고 봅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위치상.
그럼 십팔 일 기점으로 공격할지. 그러면 지금은 이백칠십오와 이백칠십의 중심값이 어디예요? 이백칠십이 점 오입니다. 이백칠십이 점 오. 지금은 이백칠십오와 이백칠십이 점 오에서 왔다 갔다 싸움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 며칠 동안 놓을 수도 있어요. 주변에 중국 증시가 급락하지 않거나 그 다음 어떤 모멘텀이 있어야죠. 그러니까 저는 십팔 일 모멘텀을 잡고 있는 겁니다. 십칠 일, 십팔 일. 그럼 내일 모레잖아요. 내일 모레. 그래서 지금 다시 매도 완료한 거는 대응하지 마세요. 이백칠십이 단 오지 않는 한 오버나이트 하시고 선물 매매 하시는 분은, 옵션 매매 하시는 분은 끝날 때까지 이백팔십이 점 오는 누가 누가 이기나. 아까 풋 챙기고 양날개 핀 거는 또 콜 이백팔십이 이겼습니다. 지금은 이백팔십이 점 오짜리 콜, 이건 짧게 잡아요. 영 점 오공, 이백칠십사 수준이니까. 그 다음에 이백육십오짜리 풋은 이제 아까 영 점 칠공을 이제는 영 점 칠오로 올려요. 그래서, 어, 세 시에 음성방송으로 전략화시켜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지금 상해 증시는 그냥 찌글찌글합니다. 상해 증시는. 그리고 우리가 이 시간만 되면 공부하는 거 한번 공부해 보죠. 지금 시장은, 시장은 일본발 불확실성과 연관된 종목순환장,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거래대금이 삼조 칠천억밖에 안 되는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그 거래량 갖고 추세 상승 시킬 수는 없다. 그러니까 계속 왔다리 미결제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하면서 빼먹는 장이다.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주 보여드리는 그림이죠. 이벤트 미리 생각하기, 자주 보여드리는 그림입니다. 보시면 어저께 뭐 동진쎄미켐, 후성 이런데 급등할 때 그런데 빠지지 말고, 아, 이 다음 순환은 뭘까? 이 이차전지 찍은 분이 오늘 수익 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장은 눈에 보이는 것들, 급등한 것들 때리는 장이지 따라가는 장이 아니에요. 거래대금이 이렇게 격감한 상태에서는. 그리고 항상 어저께도 이거 공부했어요. 파란 색깔 순으로 오늘 이차전지나 그 다음에 또 이제 정밀 카메라 의료용 기기, 그 다음에 뭐 또, 어, 뭐 쓰리디 프린터 뭐 등등 여러 가지 어떤 정책 연결고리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바닥권 패턴을 찾아야 돼요. 바닥권 패턴. 그리고 우리가 일본에 수출하는 것들은 당분간 그러니까 뭐랄까요? 엔터테인먼트, 항공 관련된 종목들은 힘 못 쓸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반도체 소재 다음으로 이차전지, 그 다음에 또 정밀기기, 의료용기기, 요, 요쪽 세 번째요. 이 세 번째 라인을 잘 보세요. 광학기기, 그 다음에 영화용 기기, 측정기기, 정밀기기, 의료기기, 요런 쪽, 요런 쪽. 여기에서 일본이 또, 어, 규제 들어올 때 또 반사이익 받는 종목 찾기, 이렇게 여기에 이제 또 이차전지 연결고리라든지 의료 헬스케어 연결고리라든지 또 등등 이러한 것들, 또, 또 정밀 광학기계 등등 이런 것들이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일본이 공격할 수 있는 일정표도 우리가 팔월 말까지 보라는 겁니다. 십팔 일 날이 가장 중요하고, 정부는 방침을 세웠죠. 일본이 요구한 제삼국 중재의 답변 안 하기로, 그러니까 일제 징용이나 이런 것들은 안 하기로 요구한 대로 안 하지. 그러면 일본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화이트 제재, 추가 제재 들어간다고 그랬죠. 그때 자동차 섹터나 정밀 기기, 소재, 오늘 서한기계도 올라가는 것도 그러한 에너지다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날 참의원 선거는 뭐다? 의석수 삼분의 이 성공하는지 못하는지 그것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사일 날 이제 당장 의견 수렴 마감하고 발표는 언제 하냐? 팔월 달에 예정돼 있다고 그러는데 어디 한번 보자고요. 그래서 칠, 팔월 달은 우리가 실적 발표하면서도 일본의 코리아 배싱, 한국 때리기 이 과정이 계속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벤트로는 십칠일 날이 이제 스티렐, 제가 여기서 이제 그 한국항공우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 다음에 퍼스텍, 방산주죠. 지금 호르무즈의 간단히 얘기해서 우리 정부가 호르무즈 해협 파견하는지 한번 보자고요. 십칠 일, 십팔 일 코스에서 무슨 얘기가 한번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벤트들 쭉 보면서 우리가 전략을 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시가상위 종목들 한번 보시면 그냥 지금은 그냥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두 가지만 관리하는 것 같아요. 이게 어저께 데이터인데 어저께는 뭐 오씨아이가 좀 올랐지만 다른 종목들, 시가상위 종목들 이걸 격자 모델이라고 그러거든요. 바다에서 격자를 두는 거예요. 우량주 중심으로. 그래서 어느 쪽으로 고깃대가 몰리나 수급이 몰리나 계속 사진을 매일매일 찍다 보면 에너지의 이동을 볼 수가 있는데 최근에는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외에는 에너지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그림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갖고, 그러니까 이 장이 언제 급락하냐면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저 파란색으로 꼴칠 때, 외국인 매수가 매도로 바뀔 때, 그 타이밍이 언제 나오는지 한번 보자고요. 그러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 올릴 때 거래대금은 줄어드는데 다른 게 희생양이에요. 이 희생양 되는 종목들이 이 대 간단히 얘기해서 한 백 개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이 시장의 문제가 이겁니다. 거래량. 거래량. 아니 코스닥보다 못해요. 삼조 칠천억, 삼조 칠천억. 시장 에너지가 이만큼 형편이 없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그 칠월 십이일 데이터입니다. 우상향 그래도 에너지 보이는 시가 일 등 삼성전자, 에스케이 빨간 박스 같죠? 파란 박스 종목 보세요. 엘지화학, 셀트리온, 오늘은 셀트리온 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포스코, 삼바 이런 종목 하루 하루 더 봐요. 어저께 거 이건 금요일 데이터고 이걸 매일매일 찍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나마 에너지가 살아있는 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외에는 지금 화학주 대장의 엘지화학, 철강의 대장 포스코, 지금 이게 우사, 우하향으로 망가져 있는 그래프입니다. 코스닥은 더 심해요. 코스닥은. 코스닥은 보시면, 보시면 여기 보시면 케이엠더블유, 에스케이머티리얼스 제외하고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씨제이이엔엠, 그 다음에 뭐 펄어비스, 신라젠 등등 할 거 없이 다 사십오 도 우하향입니다. 그리고 요번 파동은 이제 이백칠십오, 이천백, 여기가 삼성전자 사만 칠천 원. 전 여기가 이제 상단 저항으로 잡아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다음 목표는 요번에 형성된 칠월 구일날 저점을 언제 깨나. 그러면 칠월 팔, 구일날 맥점을 보세요. 선물은 이백육십팔이고 종합주가지수는 이천오십이고 그때 삼성전자는 사만 사천 원입니다. 이걸 공격할 때가 이제 본격적인 하락이에요. 그리고 지금 시장은 이 패턴을 잘 봐야 돼요. 매수는 계속 우하향에 제가 박스 친 거, 네모 박스 친 종목, 이런 패턴, 요 박스를 세 배, 그러니까, 그러니까 확대시키면 이런 패턴 나오는 거, 이런 패턴, 가바닥, 진바닥, 이 네 가지 패턴 백이십 밑에서 뭐 삼성전기도 있고, 그 다음에 어저께 뭐 코스모화, 삼화전자도 있고, 삼화전기 이런 종목. 그리고 급등 종목 중에 절대 바닥에서 백 퍼센트, 백이십일에서 오십 퍼센트 이격 나오는 거는 따라가지 마세요. 아니 놓쳤어 하지 마요. 굳이 하려면 한 일억당 오백만 원 줬고 데드라인은 한 삼 퍼센트 잡아요. 그거는 전업투자가요. 따라가기 매매 할 사람 아시는데 저는 일억당 오백만 원도 아깝습니다. 그런 거는. 오히려, 오히려 편하게, 편하게 기다렸다가 으쌰 나오면 파는. 이제, 어, 삼성전기도 일본과의 불확실성 때문에 얘도 또 재고 소진이나 뭐 이런 모멘텀으로 실적은 나빠요. 이런 것들은 다 실적 나빠요. 근데 엘지 디스플레이는 안 해드려요. 애플 때문에 그래요. 미중 간의 또 관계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삼성전기, 엘지 이노텍 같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포스코 케미칼이라든지 포스코 엠텍이라든지 아침에 설명해드렸던 자화전자라든지 이러한 역발상 전략 종목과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전에 잉크탱크 이런, 이러한 각각의 그 사 차 산업 정부의 연결고리에서 여기서 찾아보자 그랬죠. 이런 종목들 중에 이미 급등한 것들은 피하고 아직 안 올라간 걸로 전략화시켜서 대응하는 시장이다라고 강조해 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장은 지수는, 지수는 그냥 이천오십에서 백 사이에서 얼마 동안 노는지, 에스앤피가 삼천에서 깨지 않는 한 대롱대롱 할 때는 그렇게 수위 조절하다가 삼천을 깨고 내려가는 타이밍을 공격하든지, 상해 증시가 이천팔백오십을 깨고 내려가는 환율 급등하는 그 타이밍에 공격할 거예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그게 언제인지는 십칠 일, 십팔 일 마디 한번 잡고 이십일 일 이후에 참여한 선거 결과 보고 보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마디는 전 이달 말입니다. 삼십, 삼십일. 그게 뭐죠? 금리 불확실성 제거. 금리 인하 안 돼요. 그럼 인하하라 이게요. 동결하면 왕창 미국 시장도 한 다우는 천에서 천오백 부러질 거고, 그거는 삼십일 일 지나야 봅니다. 그러면 오늘 십육 일입니다. 삼십일 일까지 거래 일수가 대충 한 십이 일 정도거든요. 십이 일. 십이 일 동안은 이백칠십오와 이백칠십 사이에서 이천오십과 이천백 사이를 짧게 사 등분해요. 거기서 와, 지그재그만 나올 것 같습니다. 삼십일 일까지는. 그래서 고파동을 이용하는 그러한 전략과 종목 전략은 게릴라 전략을 강조해 드립니다. 오늘 급등한 거는 어저께 쉬었던 것들이에요. 어저께 연속한 거는 뭐 서암기계 정도 계속 연속인데, 오늘 단기적으로 서암기계는 이거는 팔아먹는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각각 종목마다 예를 들어서 이것도 보세요. 오천 원에서 구천 원 오십 퍼센트가 넘잖아요. 이격이. 그러니까 두들겨 맞는 겁니다. 일, 이, 삼로 백이십일 선 기준으로 따라가냐 안 따라가냐, 이런 것들도 실전에서 잘 머릿속에 두시면서 대응을 해 주세요. 그러면 오늘 하락하는 종목들 보세요. 아침에도 공부했지만 이미 그동안 급등했던 것들 하나씩 눌러봐요. 대유 에이엠피 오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만 오천 원까지 만들었다가 지금 짱 또 나오네요. 얘는, 얘는, 얘는 한 칠, 팔천 원 오면 다시 뒤, 뭐, 세콤 같이, 셈코 같이 뒤풀이 파동 하나 보겠습니다. 두월산업은, 두월산업은 얘는 한 천사백 원 붕괴하면요. 천사백 원. 그래서 파세코는, 파세코는 이제 가까이 저기 구천 원 깨면 얘는 칠천 원까지 빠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무더위가 아직까지 팔월 달에 사십 도 넘어가는 거 아직 하나도 안 나왔으니까. 팔천 원 요, 요게 백이십이 선이 팔천 원 올라오고 얘가 내려오면서 여기서 만나는 날, 만나는 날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러면 한 오 일이나 한 대충 요번 주는 아니고요. 다음 주 중후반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 얘는 그래서 요런 것들, 예를 들어서 전에 알소포트를 다 매도하셨대요. 이거 어디서 들어갈까요? 삼천 원 가까이 오면요. 삼천 원, 이천칠백 원, 삼천 원. 지금 자리는 안 해요. 보세요. 바닥에서 더블 게임이 났어요. 이천이백 원, 사천사백 원인데 얼마일까요? 이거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 종목마다 줌 인터넷 최근에 요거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도 보시면 따라가면 당한다. 눌림목 매매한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쌍바닥 패턴. 그러니까 사천 원대에서 쌍바닥 패턴 보였을 때나 하지 따라가지 마라. 이 원칙도 게릴라 전략으로 개별성 종목들 체크하실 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삼화전자, 삼화전자 얘도, 얘도 사천 원 넘어가면 기계적으로 오십 퍼센트 판다고 그랬습니다. 삼화전자 사천 원 아래에서는 대응 안 한다고 그랬어요. 아직 칠백 원 남았습니다. 얘는. 그리고 삼화전기 갖고 계신 분은 내일 무조건 오십 퍼센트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데드라인 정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삼화전기 갖고 계신 분들은 내일 어디 가면 안 돼요. 이렇게 각각. 그리고 롯데정보통신 우리가 오만 원대 팔아드렸는데 오늘 낙폭 과다고 그러면서 오늘 올리는데 요게, 요게 또 빠질 겁니다. 또 빠지게 돼 있어요. 그럴 때 요번에 이제 사만 원 깨면 그때는 사겠습니다. 한 달 올려놓고. 그러면 아까, 아까 분봉에 육십 분봉으로 가바닥, 가바닥 진바닥 패턴을 찾는 거와 비슷해요. 그런 패턴을 찾아보겠습니다. 올려놓고 죽여서 요번 저점 위에서 돌리면 그때 거래량이 요번 거래량보다 더 많이 나오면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바닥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들을 실전에서 잘 이용하시면서, 네, 유니온 머티리얼스는 그냥 이거는 세력주니까 잔파동 무시하세요. 잔파동. 오늘 뭐 삼천 원 단에서 그냥 찌글찌글 거리는데 이런 것들은 어느 날 갑자기 상한가도 치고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냥, 그냥 삼천오백 원 선 딱 그냥 거놔요. 오늘 안 오면 꼬리, 오늘 지금 삼천백 원이잖아요. 그냥 거래가 아직 터지지 않았잖아요. 그냥 흘러보내요. 그 삼천오백 원을 치고 나가는 날, 치고 나가는 날 대응하겠습니다. 그거 기다리는 게 어려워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제가 이런 것들은 잔파동을 좀 무시합니다. 왜냐면 예를 들어서 요거 삼천백 원, 이백 원 팔아요. 다시 또 이천칠백팔백 원 와 사요. 요 매매에 익숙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물량이 없어져요. 그러다 탁 치고 나가요. 상한가 한번. 그러면 그냥 잔파동에 물량만 뺏기는 꼴이 되니까 잔파동은 이런 세력주는 의미 있는 거래량, 의미 있는 거래량. 지금 거래량이 이 거래량을 능가하는 거래량이에요. 뭐 오천만 주 유월 십이일 날. 그러면 내가 이 꼬리 달린 건 문제를 삼게요. 오늘 거래량이 천만 주도 안 넘습니다. 그럴 때는 꼬리 달리는 거 신경 끄세요. 다음 그림 올 때까지 기다리세요. 그래서 요새 종목 매매가 만만치 않습니다. 성공한 것보다 실패하는 종목 개수가 더 많아요. 그리고 너무 빨리 돌려요. 그러니까 항상 외롭게 으쌰파동 나오기 전에 대응해서 성공하면 때리고 나오는 그런 전략을 계속 유도해 드립니다. 그리고 장 끝날 때까지는 그냥 장 또 다시 마이너스 흘러내릴 것 같습니다. 세 시 전에 다시 또 이백칠십이 단 오면 음성으로 또 조절해 드릴게요. 안 오면 그냥 다 오버나이트 하고요. 그때까지는 누가 누가 이기나 옵션 갖고 감을 잡아요. 영 점 오 깨면 풋이 이기는 거고, 그 다음에 영 점 칠오 깨면 콜이 이기는 거고. 세 시에 뵙죠.